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문장에서 주어가 자기 힘으로 동작이나 행위를 하는 것을 능동, 주어가 다른 주체에 의해 동작이나 행위를 당하는 것을 피동이라 한다. 그리고 능동이 표현된 문장을 능동문, 피동이 표현된 문장을 피동문이라고 한다. 피동문을 형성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우선 용언의 어간에 피동접미사 이, 히, 리, 기를 결합하여 새로운 피동사를 파생하는 방법이 있다. 다음으로 연결어미를 이용하여 구성된 아어지다, 게되다를 어간에 결합하는 방법이나 일부 명사 뒤에 되다를 붙이는 방법도 있다. 이러한 문법 요소를 활용하여 피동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을 피동표현이라고 한다. 피동 표현을 사용하여 능동문을 피동문으로 만들면 일반적으로 능동문의 목적어는 피동문의 주어가 되고 능동문의 주어는 피동문의 부사어가 된다. 그런데 피동문에 대응하는 능동문을 상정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다. 가령 날씨가 풀렸다라는 문장은 피동문의 서술어가 동작이나 행위가 아니라 자연적인 상태 변화를 나타낸다. 따라서 누가 날씨를 풀었다처럼 행위의 주체를 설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능동문으로 만들면 어색하게 느껴지는 것이다. 피동 표현은 행위의 대상에 초점을 맞추어 표현하기에 행위의 주체가 강조되지 않는다. 따라서 행위의 주체를 모르거나 설정하기 어려울 때, 행위의 주체를 의도적으로 숨기고자 할 때, 객관적인 느낌을 주고자 할 때 등에 사용된다. 한편 피동의 문법 요소를 두 번 결합한 이중 피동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 이는 어색한 표현인 경우가 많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은 바로 일 번이었습니다. 피동 표현을 사용하면 행위의 대상보다 행위의 주체가 강조된다고 적혀 있었는데요. 이것은 바로 거꾸로 이야기한 것이죠. 피동 표현을 사용하면 행위의 주체보다 행위의 대상이 강조됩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객관적인 느낌을 전달하려고 한다고 적혀 있었죠. 삼 번입니다. 주어가 다른 주체에 의해 어떤 행위를 당하는 것이 피동이라고 본문에 나와 있었습니다. 사 번 선지입니다. 행위의 주체를 모르거나 설정하기 어려울 때 피동 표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그 예시로 날씨가 풀리다 라고 적혀 있었죠. 선지 오 번. 피동 접미사 이외에 문법 요소를 활용하여 피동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이히리기, 아어지다, 게드다, 되다의 예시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요. 정답은 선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탐구한 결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십이 번은요. 피동 표현을 탐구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정답은 바로 사 번이었는데요. 보여진다는 보이어지다라는 이중피동이었습니다. 그런데 피동 접미사가 쓰였다라고 했는데요. 어지다는 바로 접미사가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바로 사 번이었어요. 일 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역. 아버지가 아들을 안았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안겼다. 능동문인 주어인 아버지가가 피동문의 부사어인 아버지에게로 바뀌었습니다. 이 번 살펴보겠습니다. 명사 파악 뒤에 되다를 붙여 피동의 의미를 표현하였죠. 선지 삼 번입니다. 꺾이다는 자연적인 상태 변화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에 대응하는 능동문을 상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더위를 꺾었다? 이거 되지 않겠죠. 선지 오 번 보세요. 모두 피동접미사로 피동의 의미를 표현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안겼다는요, 기엇에 있는 기자가, 꺾였다에서는요, 이엇에 있는 이자가 바로 피동접미사가 숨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요, 정답은 바로 사 번이었습니다.